안녕하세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서진이네2 최고 시청률 12.5%로 시청률을 평정했다는 소식과 이쇼에 완전 열광하는 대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12일 방송된 tvN 예능 서진이네2 3회는 닐슨코리아 수도권 가구 기준 평균 9.8%, 최고 12.5%, 전국 가구 기준 평균 9.1%, 최고 11.3%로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며 지상파를 포함한 전 채널 동시간대 1위에 올랐습니다. tvN 타겟인 남녀 2049 시청률은 수도권 평균 3.6%, 최고 4.9%, 전국 평균 3.9%, 최고 5%로 지상파 포함 전 채널 동시간대 1위를 차지했습니다. 3회에서는 사장 이서진이 다음 선발 투수로 정유미를 선택했습니다. 방송의 그림과 박서준의 주말 영업 투입을 고려한 빅피처를 그린 것입니다. 이어 영업 둘째 날 정유미는 8년 전 윤식당 주방보조로 시작했던 때를 생각하며 시그니처 아이템 반나나를 착용했습니다. 이 시그니처 반나나는 중국에서까지 표절할 정도로 상징적입니다. 영업 첫날 예상보다 많은 손님들이 방문해 음식 재료가 금방 동났던 만큼 임직원들은 더 많은 양을 prep하며 곰탕맨 이서진, 돌비걸즈 정유미 고민시, 갈비보이즈 박서준과 최우식까지 각자 맡은 음식 준비에 바쁜 가운데 최우식이 업무 속도를 높이기 위한 노동요로 왕벌의 비행을 재생해 의외의 선곡에 폭소를 유발했습니다. 정유미는 점심 영업 직전부터 음식을 화구에 올려두거나 다음 주문을 고려해 미리 세팅하는 준비성을 보였습니다. 베테랑 셰프 덕분에 평온한 주방 분위기가 형성되자 고민시는 정신없었던 첫날과 대비되는 모습으로 재미를 더했습니다. 유미 셰프님이랑 같이 하니까 되게 안정감이 있어요 라고 말하는가 하면 처음으로 일하다가 목을 축이는 여유를 갖고 콧노래까지 흥얼거렸습니다. 이슈는 지난 시즌1 때 대만에서 장기간 1위를 했듯이 시즌2에서도 대만이 가장 열광적입니다. 오늘 날짜 플릭스페트롤을 봐도 인도네시아와 함께 가장 높은 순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어제 3회가 방영되었기 때문에 내일 순위에서는 1위에 오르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다음은 서진이네 시즌2에 열광하는 대만 시청자 반응입니다. 우식 너무 웃기다. 손님이 너무 많아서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첫날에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대단하다. 민시와 우식의 재밌는 재치에 함께하는 티키타카의 모습이 참 좋았어요. 그녀의 근면함과 빠른 반사신경이 그의 주방 데뷔에 힘을 보탰고 이번 시즌에 민시를 선택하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우식이는 이번 에피소드 내내 너무 웃겼어요. 주방에서 당황할 때마다 웃음이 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저는 그들이 저녁 식사 오픈에 맞춰 문제를 해결한 것을 좋아했습니다. 웨이터가 밥을 담당하고 민 씨는 비빔밥과 다른 여러 가지 요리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사장님은 새 인턴을 엄청 좋아하셔요. 비보다 너무 잘해서 걱정이에요. 저는 주방에서 일했는데 같이 있는 사람에 따라 얼마나 좋을지 나쁠지 아는 날이 있었습니다. 이 쇼는 서진이 돈을 밝히더라도 재밌게 보는 쇼입니다. 이전 쇼와 달리 이번 쇼는 인턴과 오늘의 헤드 셰프에게 뜨거운 세례입니다. 다행히도 그들은 잘 해냈습니다. 그리고 좀 짜증나는 게 있는데 아마존 프라임의 자막이 정말 싫습니다. 이 에피소드를 보는 동안 항상 불안했지만 지금까지 정말 사랑스러웠어요. 우식과 민씨가 대단한 일을 해냈어요. 아이슬란드는 그냥 관광객이 많이 오는 곳일 뿐인가 봐요. 다들 오로라를 보러 갔을 거예요. 이 쇼가 끝날 때까지 얼마나 많은 통역사를 고용해야 할지 궁금하네요. 사실 이 에피소드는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PD와 팀 모두 잘했어요. 솔직히 고민 씨가 불쌍해요. 다른 사람보다 3배는 더 많은 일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서진이가 더 많이 도와야 할 것 같아요. 그는 거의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우식과 민씨가 활약하는 모습을 보는 건 참 상쾌하네요. 33명의 고객을 1일 만에 정말 압도적인 하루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음식 재료가 부족해서 한 개 그룹을 떠나라고 요청하는 건 안타까운 일입니다. 유미의 메리 크리스마스에 너무 웃었어요. 민씨는 훌륭했습니다. 그들은 그녀를 정말 바쁜 시즌에 맞춰 데려왔고 이 시즌은 정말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이번이 모든 시즌을 통틀어 첫 개막일부터 압도당한 첫 번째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평생 레스토랑 사업에 관여한 사람으로서 그들이 주방을 운영하는 방식이 스트레스를 줍니다. 왜 풀타임 주방 직원은 2명뿐인가요? 서빙 직원 floater는 3명이고 매니저는 그저 쉬면서 주문을 받고 가끔 주방을 살펴보는 걸까요? 저는 그것이 바로 이 쇼의 의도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쇼를 매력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시청자의 관점에서 우리는 레스토랑을 운영하는데 거의 또는 전혀 경험이 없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고민 씨는 열심히 일하는 사람. 3화에서 루시아 오로라 노래를 듣는 걸 좋아했어요. 오늘 하루를 즐겁게 보냈어요. 이 쇼는 정말 재밌어요. 방금 아이슬란드의 첫 번째 에피소드를 봤습니다. 나는 이 요리쇼에서 그들을 보는 것을 너무 좋아합니다. 이 쇼는 정말 좋아. 매주 에피소드를 기다리는 건 고문이야.
저도 동의합니다. 저도 특정 시간에 이걸 기다리고 프라임을 계속 새로 고침합니다. 이번 시즌은 미친 듯해요. 손님들이 벌처럼 몰려와요. 추운 곳에서 하고 인구도 적으니까 손님을 모으기 힘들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이번 시즌에 보여준 관심이 다른 어떤 쇼보다 컸어요. 다음 에피소드가 기대돼요. 신입 인턴들이 쇼를 잘 소화하고 있어요. 늦게 들어갔지만 번개같이 승진하는 완벽한 직원들이에요. 오늘 밤 셰프 유미의 요리와 손님들을 매료시키는 우식이 기대됩니다. 이거 진짜 내 위안이 되는 쇼야. 다양한 한국식 국물 요리법을 배우고 싶다면, 아이슬란드의 아름다운 영상을 보고 싶다면, 최우식의 가장 코믹한 역할을 보고 싶다면 이 프로그램을 시청하세요. 서진이네는 윤식당의 파생작입니다. 분명 마음에 드실 겁니다. 매주 금요일에 다음 편을 기다리는 동안 같은 출연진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 서진이 더 느긋해 보이고 게스트들과 작은 대화를 시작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오늘의 셰프가 건강한 경쟁을 만들고 코믹한 안도감을 주는 이번 시즌의 변화를 지켜보는 게 기쁩니다. 민씨는 너무 귀엽고 부지런해요. 그녀의 할 수 있다는 태도가 좋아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대만은 워낙 K 버라이어티 쇼를 드라마만큼 좋아합니다. 요즘도 대만 최대 토종 OTT 프라이데이에서 항상 런닝맨이 1, 2위를 할 정도입니다. 아마도 서진이네 시즌2는 대만에서 당분간 순위 상위권에서 머물 것으로 보입니다. 한류클라쓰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